이렇게 인사해 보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자, 우리 한 번 더 인사합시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뭘 수고 많이 했는지 알죠? 네, 여러분들 시험 보고 나서 여러 가지 마음의 어려움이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평안과 위로하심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역시 이럴 땐 아멘 안 하는군. 다 듣고 있긴 하나에. 자, 우리 마음속에 좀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야, 난 정말 이렇게 연약한 존재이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 고린도 후서의 이 4장의 내용은요, 질그릇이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이 바울이 왜 이런 질그릇이라는 표현을 썼는지 아세요? 누구를 가리켜 질그릇이라고 표현했냐면 고린도 교회에 있는 사람들, 우리 모두를 질그릇과 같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이 질그릇은 뭐냐면 이 우리가 흔히 쓰는 뭐 밥 공기 그릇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그게 잘 깨질까요? 잘 안 깨질까요? 잘 안 깨져요? 저는 엄청 깨먹습니다. 저는 집에서 이제 내가 이제 설거지 담당이거든요. 이 음식은 이제 저희 아내가 음식을 막 해주면 저는 이제 다 먹고 이렇게 설거지를 이게 주로 제가 해요. 그럼 설거지를 하다 보면 이 맨손으로 할 수 없잖아. 맨손으로 하다 보면 이제 습진도 생기고 그러니까 이 장갑을 꼭 끼고 사용을 합니다. 장갑 끼고 설거지를 하다 보면 미끄러져서 그릇이 딱 떨어질 때가 있는데, 제가 하도 그릇을 깨먹으니까 이제 그 강화 유리 그릇을 샀어요. 진짜 단단한 거, 웬만하면 깨지지 않는 거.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다이아몬드가 웬만해서는 이 긁힘도 없이 되게 단단한 구성물이잖아요. 근데 다이아몬드를 세공할 때 뭘로 세공합니까? 다이아몬드로 세공하죠. 다이아몬드로 다이아몬드를 세공을 합니다. 근데 그 강화유리가 웬만해서는 안 깨지는데 지들끼리 부딪히면 또 잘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설거지 하다 보면 제가 아마 해먹은 그릇만 해도 웬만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실수로 그러는 건데 늘 저희 아내는 일부러 그러는 거지, 하기 싫어서 그러는 거지, 이게 따집니다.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하면, 야 그래, 이렇게 잘 깨먹고 그러면 설거지 좀 안 시킬 수도 있잖아. 근데 가끔 옆에 목사님들 보면 그 사모님은 그런데요. 아, 우리 남편 목사님 시켰더니 맨날 깨먹고 설거지도 대충 해가지고 기름기도 남아있고 막 고춧가루도 있어서 아유 나는 못 시키겠어요 이런데요. 그게 너무 부러운 거예요. 저희 아내는 저를 끝까지 시킵니다. 왜요? 그 기름기가 없어질 때까지, 그 기름기 없이 완벽하게 설거지를 할 수 있을 때까지 저희 아내는 계속해서 시킵니다.
그래서 참 마음이 힘들 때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이 주님, 이 질그릇과 같은 나를 좀 붙잡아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왜 질그릇과 같냐면요, 우리의 인생이 연약하다라는 겁니다. 내가 세상을 살다 보면 때로는 친구들의 상처 때문에, 학교에서 어떤 시험에 대한 어려움 때문에, 또는 뭔가 부끄럽고 힘든 때문에 우리는 늘 연약하고 깨지기 쉬운 질그릇과 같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왜 이 질그릇과 같다고 했냐면, 당시에 이 고린도 교회에 지난주에 얘기했던 것처럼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우고 비방하고 그런 어려움이 있을 때 바울이 뭘 얘기했었죠? 지지난주에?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했잖아요. 사랑. 서로 사랑으로 감싸고 서로 사랑으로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은 옆에 있는 분들과 또 우리 가족들과 이 사랑으로 함께 나누고 사랑으로 보듬고 있습니까? 혹시? 보듬고 있나요? 제가 봤을 땐 보듬고 있는 친구들이 별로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머리로는 이해는 하는데 사랑해야지 사랑해야지 품어야지 하는데 막상 그렇게 실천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어제 우리 제자반을 나누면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진정한 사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복음을 깨달은 사람이라면 나보다 연약하고 나보다 어려움에 있는 사람들을 돕고 나눌 수 있어야 되지 않겠냐. 근데 우리는 그 실천, 그거를 알고 있는데 이 머릿속으로는 이해를 하고 있는데 막상 실천하지는 못하고 있는 거죠. 왜요? 부끄럽거든. 창피하거든. 그리고 왠지 내가 쟤를 도와주기에는 뭔가 마음에 꺼름직한 게 있거든. 이런 것들 때문에 내가 정말 그를 도와주고 싶어도 도와주지 못할 때가 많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오늘 어버이 주일이라고 이렇게 카네이션을 우리 학생에서 달아줬습니다. 카네이션 달아줬는데 여러분들 집에 가서 내가 얘기해봤자 할 것 같진 않지만 부모님한테 사랑합니다라고 평소에 자주 말하는 사람, 그래도 꽤 돼요. 솔직히 마음에 가슴에 양심을 얻고 손 내려보세요. 근데 이 중에 진짜 손든 친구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오늘 목사님이 본당에서 담임 목사님이 말씀 전해주시면서 영상을 하나 보여주셨는데 그 영상을 보면서 정말 제가 어버이 주일 때마다 이 마음 속에서 울컥하는 게 있거든요. 제가 찬송가 그 중에서 그 어머니가 쓰시던 나의 사랑하는 마음 이 노래 있잖아요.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이거 이 어머니가 늘 읽어주시던 이 찬양하고 오늘 불러줬던 찬양만 들으면 제가 마음이 울컥해요. 이 왜 그럴까? 평소에 내가 부모님한테 정말 못했다는 거죠.
평소에 부모님한테 되게 못했는데 요즘 들어서 참 많이 부쩍 느끼는 게 뭐냐면 제 아이가 크고 있잖아요. 제 아이가 이제 초등학교 이제 2학년 9살인데 어제도 잠을 자면서 막 끌어안고 막 아빠 좋아하면서 막 끌어안고 자요. 근데 오늘 그 담임 목사님이 보여주신 그 영상을 보면서 이제 제가 또 저희 아버님이 생각이 나는 겁니다. 영상의 내용이 이래요. 아빠가 이제 다 노인이 되신 이 아버지가 성인이 된 이 아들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얘야, 저기 있는 저 새 이름이 뭐니? 그러니까 아들이 TV를 보면서 쳐다보지도 않고 까치요 이러는 거예요. 그러자 이 아버지가 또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얘야, 이 새 이름이 뭐니? 아, 까치요. 얘야, 저 새 이름이 뭐라 그랬지? 아, 까치라니까요. 아, 왜 말을 못 알아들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자 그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 있었던 어머니가 그 아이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얘야, 네가 어릴 때는 아버지가 몇 번이고 수백 번 대답을 해줬었단다. 네가 저 새를 보면서 아빠 저 새가 뭐예요? 그러면 저 새는 까치란다. 아빠 저 새가 뭐예요? 그러면 저건 까치란다. 한 번도 짜증내고 투정 부리지 않고 수백 번 물어본 질문에 그대로 대답했다는 거죠. 그래서 네가 지금처럼 잘 성장해서 말을 배울 수 있었던 거란다. 이렇게 어머니가 이야기해 주시는데 그 TV 속에서 리모컨을 켜고 있는 모습, 짜증내는 모습, 그게 저의 모습인 것만 같았습니다. 저는요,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제가 아이에게 쏟아주는 사랑, 그 생각해 보니까 아, 우리 아버지도 내가 어릴 때 그렇게 많이 사랑해 주셨지. 저 때는요, 그 아버지가 이 퇴근하고 오시면서 치킨 한 마리 이렇게 사오시는 게 정말 너무너무 행복한 낙이었어요. 치킨도 요즘처럼 맛있는 그런 배달 치킨이 아니라 그 전기구이 통닭 같은 거 있죠. 그런 데서 구운, 그런 전기로 구운 게 아니라 막 정말 숯불에서 구운 그런 치킨. 그거 하나면 정말 온 가족이 행복했거든요. 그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정말 나도 나중에 노인이 돼서 어른이 돼서 저렇게 우리 아들이 나한테 그러면 나는 정말 어떻게 할까? 뭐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아, 그러면서 자꾸 내 안을 돌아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오늘 이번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면서 부모님께 여러분들이 해보지 않았던 것을 한 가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라는 말도 좋고요. 한번 지그시 포옹해 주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부모님께 편지를 한 통, 이렇게 작은 편지를 한번 써보시는 것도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부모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이번 어버이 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참 감사한 게 이 어버이 주일 때만 되면 그래도 1년에 한 번은 부모님께 정말 죄송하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뭔가 결단을 하나씩 내립니다. 이번엔 부모님께 꼭 찾아뵙고 인사드려야지 하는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어요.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이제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면서 내 자신을 한번 돌아보게 되는 거죠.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들의 모습을 봐라. 너희들은 지금 질그릇과 같은 연약한 존재들이다. 언제든지 깨지기 쉬운 그런 존재들일 뿐이다. 그런데 너희들이 강하고 단단해지는 방법은 딱 하나가 있다. 그 안에 예수님의 복음의 그 능력이 있으면 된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 그것을 오늘 보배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본문 안에서 우리는 비록 깨어지기 쉬운 질그릇과 같은 존재라 할지라도 그 뒷본문을 읽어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8절에 보니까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너무 망하지 아니하고 항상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내게 하려 함이라. 즉 이 말은 질그릇과 같이 깨지기 쉬운 우리들이지만 예수님의 능력과 그 보배가 우리 마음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단단해질 수 있다. 어떤 사방에서 우겨쌈을 당하여도 답답함을 당하여도 어려움을 당하여도 공격을 당할지라도 우리는 그곳을 견뎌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저는 제가 이제 청년 때 이 본문을 가지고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나는 질그릇과 같이 연약한 존재인데 질그릇이 되지 않고 이 하나님이 담겨주신 이 보배를 잔뜩 담을 수 없을까? 하면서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저는 비록 질그릇과 같이 작고 깨지기 쉬운 그릇이지만 저에게 하나님 보배를 잔뜩 허락해 주셔서 이 질그릇이 아니라 큰 보배의 그릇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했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바라옵고 원하옵기는 질그릇과 같이 깨지기 쉬운 존재이나 우리의 기도 제목을 이렇게 바꿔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질그릇과 같이 깨지기 쉬운 존재지만 제가 예수님의 그 보배, 예수님의 그 능력, 예수님의 그 사랑, 예수님이 주시는 그 축복을 제가 이만큼 넘치게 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기도 제목으로 우리가 바꿔서 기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나 한 사람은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내가 단단해지고 내 옆에 있는 친구가 단단해지고 또 옆에 있는 친구가 단단해지고 그 단단하지 모이게 되면요, 우리가 있는 이 고등부 공동체는 더 능력 있고 더 단단하고 어려움과 고난이 다가와도 흔들리지 않는 고등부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그 가운데 저는 다시 한번 주님의 사랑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반에, 우리 내가 속한 반에 내 옆에 있는 친구가 나오지 않았다면 이 친구가 왜 오지 못했을까 고민하고 염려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아픈 데는 없나, 무슨 일이 생기지 않았느냐, 먼저 전화 한 통 해볼 수 있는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은 당연하니까, 우리의 선생님이니까 선생님은 당연히 하셔야죠. 그게 아니라 내가 내 옆에 있는 친구들을 먼저 아끼고 돌보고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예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내 옆에 있는 친구를 안타까워하고 내 옆에 있는 친구가 걱정하고 염려가 되는 것은 당연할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사랑을 주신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서로서로 이해하고 보듬고 서로 힘이 되고. 여러분, 가끔 저는요, 여러분들 나이 때 선생님이 나한테 전화해서 너 무슨 일 있니? 교회 왜 안 왔니? 이렇게 염려해주고 걱정해주는 것보다는 내 옆에 있는 친구가 야, 너 이번 주에 교회 안 왔어. 아, 이번 주에 좀 와. 이렇게 해주는 한마디가 저한테 더 크게 작용했었어요. 왜냐하면 저 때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선생님이 그렇게 걱정해주고 선생님이 전화하는 거는 당연한 것 같은 그런 느낌? 왜? 그런 인식이 있는 거죠. 선생님은 우리를 가르쳐주신 선생님이니까, 선생님이란 존재는 당연히 우리를 사랑해 주셔야 하는 분이니까 당연한 것이 깔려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도 한번 잘 돌아보십시오. 나는 과연 내 옆에 있는 친구를 위해서, 내 옆에 있는 우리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가? 그들을 위해서 힘쓰고 있는가? 오늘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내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 반을 한번 돌아보고 또 우리 고등부를 한번 돌아보면서 우리 반이 더욱더 단단해질 수 있는 방법, 우리가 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방법을 각자 각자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여러분들께 권면하는 것 딱 한 가지. 오늘 어버이 주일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우리 가운데 예수님의 그 사랑이 가득가득해서 부모님과 친구들과 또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을 전하고 또 전하고 또 품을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능력 있는 고등부, 능력 있는 공동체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할 때 이 찬양의 가사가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라는 찬양입니다. 여러분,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라는 찬양 우리가 아까 불러봤는데요. 내가 가장 연약할 때 가장 강한 힘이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내가 아프고 힘들 때 가장 먼저 누가 떠오릅니까? 저는요, 지난번에도 고백했지만 정말 아프고 힘들고 염려될 때, 고민이 있을 때 가장 먼저 하나님이 떠올라요. 하나님, 저 지금 너무 힘듭니다. 너무 지칩니다. 하나님, 저에게 힘과 능력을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거든요. 여러분들에게도 가장 힘들고 약할 때, 내가 약할 때, 지칠 때 누가 가장 먼저 떠오릅니까? 저는 그 머릿속에 떠오르시는 분이 예수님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나를 창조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힘과 능력이 되어주시는 그분이 나와 동행하실 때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찬양을 다시 한번 부르면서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질그릇과 같은 연약한 우리들을 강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만들어주시는 그 예수님의 능력을 다시 한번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약할 때 강함 대신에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아멘. 한 번 더. 약할 때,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 나와 내 옆에 있는 친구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내 마음 가운데 예수님의 그 보배, 예수님의 그 능력이 우리 안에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질그릇과 같이 깨어지기 쉬운 나에게 하나님 아버지 보배의 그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온전히 주님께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예수님의 사랑이 내 마음 가운데 가득 차 나와 우리 가족과 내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그 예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나와 내 옆에 있는 친구와 우리 고등부가 더욱더 능력 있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달라고 우리 이 시간 나와 내 옆에 있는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 고등부를 위해서 우리 함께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질그릇과 같은 우리들을 하나님의 보배의 그 능력으로 더하여 주심을 바라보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내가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이 질그릇을 통하여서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주님의 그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능력을 바로 알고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한 믿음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약할 때 강함 되시는 나의 보배가 되시는 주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 안에 있는 보물들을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 나와 함께 동행하시고 나와 함께 역사하시고 오늘 이 보배를 가지고 나아가는 질그릇과 같은 나를 통해서 건강하고 능력 있는 공동체로 세워져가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만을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비록 질그릇과 같이 연약한 존재이지만 이 주님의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 질그릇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고등부 가운데 주님의 사랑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나보다 연약하고 나보다 부족한 친구들을 돌아보면서 그들 가운데 주님의 사랑을 전하며 힘쓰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워져 있는 나와 우리 고등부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약할 때 강함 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주님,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오니 성령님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어버이 주일로 주님 나아갑니다. 우리 부모님들께 하나님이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면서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부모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고 그 부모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돌아보아 우리가 그 사랑을 잊지 않고 다시 한번 주님께 감사하며 영광 올려드리며 나아가는 우리 고등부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질그릇과 같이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에게 예수님의 그 보배의 능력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보배의 능력을 가지고 주 앞에 나아가는 주의 거룩한 믿음의 자녀들의 머리 위에 또한 예수님의 그 사랑을 마음속에 품고 전하기를 소망하는 주의 자녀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